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지난주까지 요한 일서에서 요한 삼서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베드로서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는요, 베드로가 저자이고요, 쓰여진 시기는 바울이 투옥되고 바울이 순교할 때쯤 육십 년대 중반쯤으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의 목적은요, 바울처럼 특정한 교회를 향한 그 특정한 교회에게 쓴 편지와 좀 다릅니다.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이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편지를 쓴 것이고, 이 편지를 읽는 이들은 그 신앙을 잃지 말고 오직 소망을 가지라라는 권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 질문을 좀 드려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이 언제입니까? 여행에 대해서는 다들 스타일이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여행을 갈 때 가자 하면 산으로 가는 분은 산으로 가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바다를 가기를 좋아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자연으로 가는 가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캠핑을 좋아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도시에 머물기를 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그냥 무작정 그냥 떠나보자, 아무런 계획도 갖지 말고 일단 떠나자, 떠나면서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또 그 또한 여행이다라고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모든 것을 다 계획을 세워서 호텔부터 스케줄 다 정해가지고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여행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 다 뭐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그냥 어떤 것도 이러한 맛이 있고 또 저러한 맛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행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숙소를 정하는 거예요. 내가 머물 곳을 정하는 것이 사실은 여행에서 가장 큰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머물 곳을 정하면 여행의 그 계획하는, 준비하는 과정의 절반은 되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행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짐을 싸지요. 짐을 싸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할지를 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수영을 할 것이면 수영복을 챙겨야 되고, 내가 등산을 하겠다 하면은 등산에 맞는 옷이나 신발을 챙겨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행을 갈 때에는요, 많은 것들을 가지고 가지는 않습니다. 다 가져가지는 않습니다. 혹시 여행을 가시면서 침대를 가져가시는 분들 계십니까? 소파나 가구, 옷을 담는 가구를 가지고 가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아요. 왜 가져가지 않지요? 잠시 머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잠시 다녀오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필요한 것들을, 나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냥 거기에서 머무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만을 우리는 챙겨가요. 만약에 우리가 이 모든 것, 내가 필요한 뭐 가구, 침대, 이런 소파들을 다 가져간다면 그것은 여행객이 아니죠. 그냥 그것은 이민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본문에 이와 비슷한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나그네예요. 나그네라는 것은요, 순 우리말 중에 하나인데 떠도는 사람이다, 떠돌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영어로 보면은 트래블, 바로 여행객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은 곳곳에 흩어진 하나님의 사람들, 크리스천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 잠시 머물 나그네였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말할 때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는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에 영원히 살 분이 계십니까? 아무도 없지요. 영원히 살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그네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요, 우리는 이곳에 잠시 여행을 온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고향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고향 땅에서 우리는 이곳에 잠시 여행을 왔고 다시 이제 우리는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행객이 여행한 곳에 마음을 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가끔 여행을 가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너무 좋다. 여기에 있고 싶다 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한국에 방문을 하고 나면요, 가끔 이렇게도 말합니다. 아, 한국이 너무 좋다. 그래서 거기에 살고 싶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거기에 살면 내가 잠시 방문했을 때와 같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저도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는, 방문으로 왔을 때는 너무 좋다. 와, 여기저기 이거 다 신기하고 또 구경 다니는 것도 너무 좋고, 와, 너무 좋다. 근데 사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다르잖아요. 제가 작년에 그 신혼여행을 결혼하고 일 년 만에 칸쿤을 다녀왔잖아요. 칸쿤에 갔을 때도, 캔쿤에 갔을 때도 정말 좋은 호텔, 정말 맛있는 것들, 좋은 서비스들을 이렇게 받으면서 와, 여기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근데 그럴 수가 없지요. 아무리 좋아도 거기는 우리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 마음이 거기에 있다면 우리는 거기에 머물려고 합니다. 그냥 거기에 머물기 위해서 우리는 이사를 가려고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더 이상 나는 나그네도 아니고 여행객도 아닌 거예요. 이민자가 되어지는 거고 그곳에 주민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의 주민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민으로서 우리는 이 땅에 여행 온 거예요. 나그네로 우린 잠시 방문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잊어야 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주민으로서 우리는 이 땅에 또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것을 다르게 말하면요, 사신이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이곳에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행객이라는 것도 잊어서 안 되고, 나그네라는 것도 잊어서 안 되고, 또 내가 사신이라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요, 본문에 나타난 이들이 흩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요. 흩어진 이유가 이들이 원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흩어졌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 원치 않은 상황 가운데 흩어진 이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핍박을 당했기 때문에 이들은 흩어진 거예요. 그런데 흩어졌을 때에도 이들은 살기 위해 흩어졌던 이 모든 자리에서도 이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묵상해 볼 때에도 이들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은 이들이 그 다음에 무엇을 했습니까? 이들은 흩어졌어요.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흩어진 것이 왜 그렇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흩어진 거예요. 내 목숨 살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흩어졌다라면 이들의 마지막은 그냥 목숨이 유지된 대로 끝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모든 삶은 마지막이 무엇이었습니까? 순교였잖아요. 그러니까 내 목숨 살기 위해 흩어진 것이 아니라 흩어지면서도 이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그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그네의 삶입니다. 우리도 나그네의 삶으로서 우리의 본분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 중에 여러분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가장 좋은 곳에 가는데 불편한 사람과 가는 것과 그렇게 좋지 않은 곳에 가는데 너무 편한 사람하고 가는 것. 여러분이 둘 중에 여행을 택하라면 어떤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첫 번째입니까? 아니면 두 번째입니까? 대부분은 두 번째를 택하실 거예요. 아무리 좋은 곳일지라도 불편한 사람, 같이 있는 것이 좀 숨쉬기 어려운 사람하고 여행을 가는 것은 이미 여행을 떠나기 전부터 마음에 불편함이 있어요. 아, 내가 이 여행을 가야 돼? 고민하잖아요. 그런데 나하고 너무나도 잘 맞는 사람, 편한 사람하고는 그냥 아무데나 가도 거긴 너무나도 좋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나그네 된 삶이 지금 우리 혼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동행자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절을 우리가 묵상, 지금 제가 읽었는데요. 이 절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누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이 절의 말씀은요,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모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거룩하게 함으로 순종하게 하시는 성자 하나님과 또 피뿌림으로 얻기 위해 희생하시는 우리 성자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순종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지금 기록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여행길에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나그네 된 삶에 우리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함께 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나그네 된 삶에 때로는 외로울 수 있고 쓸쓸할 수 있고 때로는 지칠 수 있고 넘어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에도 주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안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됩니다. 우리의 동행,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제가 일 절의 가사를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여러분, 나그네의 사명을 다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또 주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보내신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믿음의 나그네 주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물기 위해 왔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이, 받은 자들이 뿔뿔이 흩어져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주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주님의 복된 자녀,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부르짖을 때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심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